반근착절. 후한서에 나오는 얘기로 반근착절은 서린 뿌리와 엉킨 마디처럼 일이 복잡하게 꼬여 해결하기 어려움을 이르는 말이다. 후한의 안제는 열세 살 어린 나이에 왕위에 올랐으나 등태 후에 수렴청정과 군권을 쥔 대장군 등질의 권세에 눌려 한낱 허수아비 왕에 불과했다. 그 무렵 서쪽 변방은 티베트 계열인 강족이 자주 침범하고 선비족과 흉노족까지 호시탐탐 영토를 노려 병주, 양주 두 지역 상황이 긴박했다. 등질은 양쪽을 동시에 지키는 건 무리라는 구차한 이유로 양주를 포기하려 했으나 낭중 우후가 극력 반대했다. 우후가 조목조목 양주 포기의 부당성을 지적하고 중신들마저 이구동성으로 동조하고 나서자 등질은 마지못해 자기 보관을 철회했다. 그 일로 등질은 우후를 혼내줄 기회를 기다렸는데 마침 하남조 가연의 비적들이 떼지어 다니며 사람을 해치는 도둑이 들끓어 현령이 살해됐다는 보고가 올라왔다. 등질은 우후를 신임 현령에 임명해 비적을 소탕하도록 명했다. 대장군이 저번 일로 앙심을 품고 공을 욕보이려는 수작이니 조심하시오. 우후는 주위의 걱정에 태연했다. 걱정들 마시오. 얽히고 설킨 뿌리와 마디에 부딪혀보지 않고 칼날이 예리한지 무딘지 어찌 알겠소. 현지에 부임한 우후는 죄수들을 석방해 침투시키는 전략으로 비적을 깔끔하게 소탕했다고 한다.